연말을 맞아 많은 기업들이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시가스협회는 매년 십일월 마지막 주부터 십이월 첫 주를 도시가스 봉사주간으로 정하고 이 기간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는 봉사활동을 집중적으로 펼치는데요. 십일 년째 이어오고 있는 봉사의 날 현장을 도혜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달, 너나 할 것 없이 수많은 기업들이 소외된 이웃을 돌보며 사회공헌 활동에 한창입니다. 도시가스 업계는 도시가스 봉사 주간을 지정해서 겨울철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한 복지센터. 구자철 한국도시가스협회장을 비롯해 수도권 도시가스 사장들이 앞치마를 둘러맨 채 김장을 하기 바쁩니다. 조금은 서툰 손길이지만 최선을 다합니다. 도시가스협회는 올해로 십일 년째 도시가스 봉사의 날을 진행하고 있는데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 시작됐습니다. 몇 해 전부터는 회원사들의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독려하기 위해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를 봉사주간으로 지정해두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가 우리 그 도시가스 협회사들 전국의 서른네 개사가 어, 그 봉사 기간으로 정해서 이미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은 대표 행사로서 오늘 그 서울도시가스의 강서구에 와서 일을 하고 있는 거고요. 지난 삼십 년간 국민 연료로 이렇게 성장시켜 주신 저희 그 소비자 및 국민 여러분께 대한 조그만 봉사활동으로 생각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국민 필수 생활연료를 공급하는 도시가스업계의 연말 봉사활동 의미를 강조하면서 겨울철 가스 안전관리를 더 강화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도시가스가 우리 국민들에게 편의도 증진해주지만 그 따스함, 마음의 따스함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그 행사고 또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김장 후엔 도시가스사 사장들이 직접 주변의 취약계층 가구를 방문해서 가스렌지를 교체하고 안전점검을 진행했습니다.
가스레인지 뒤에 접속구가 있습니다. 접속구가 어, 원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게 간혹 그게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또 어, 사용자들이 고의로 배관을 좀 손상시키는 경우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나 없나 그런 게 확인을 한 겁니다. 그리고 가스 금지기를 사용해 가지고 가스가 새는지 안 새는지 그 점검을 한 겁니다.
연말 뜻밖의 선물을 받은 이들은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함을 표합니다.
이렇게 좋은 또 네. 선물도 해주시고 십이월 달에 참 좋은 행사시네요. 근데 얼마나 감사한지 말할 수가 없어요. 고마워요. <laughs>
올해 도시가스협회는 봉사주간을 맞아 도시가스사 임직원 천삼백여 명이 전국 이천이백여 취약계층 가구와 백사십여 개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해 무상으로 도시가스 사용시설 점검과 보수 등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빡센뉴스 도혜민입니다.